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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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주세요, 여기 봐주세요.
어떻게 된 거예요?
칼에 찔린 것 같은데.
네? 칼이요?
예, 경찰에 신고 좀 해주세요.
어, 아, 저기요, 저기요. 어.
전화 주신 분이죠?
아, 예. 아, 이거 제가 차를 빼다가 범퍼를 좀 긁어가지고.
심하게 걸린 건 아니네요.
예, 그렇긴 한데.
아, 예, 예, 예.
사장님, 무슨 일인데요?
아, 뭐, 네, 별거 아닙니다.
접촉사고요? 그래서 차는요? 정비소에 들어가야 된대요?
아니, 막 그냥 보면 티 안 나게 조금 긁혔는데 보험 처리한다는데 그냥 가라 겠다.
아, 그러면 다행이긴 한데 그래도 수리비는 받지 그러셨어요. 그 대개 십만 원 안에서 해결하던데.
아니, 나도 운전하는 처지에 아니, 그 정도 가지고 돈 달란 소리는 차마 못하겠더라. 사람이 양심이 있지.
참내 사장님은. 아니, 지금 이 대목에서 양심이 왜 나옵니까? 남의 돈 뺏는 것도 아니고 내 차 긁힌 값 받는다는 건데. 우리 사장님 이런 때 보면 진짜 어이없더라. 아이, 그래 마음이 약해가지고 사업은 어떻게 하십니까?
야, 아 그래도 명색이 사장인데, 아니 니 너가 사장한테 너무 막대하는 거 아이가?
아, 맞네. 아, <laughs> 사장님, 아직 커피 안 드셨지요? 제가 빨리 타다 드릴게요. 맛있게.
<laughs> 그래, 그 장부는 오후에 확인하자.
예.
에이씨, 마 일이 이렇게 될 줄 누가 알았나. 이왕 시작한 거 끝을 봐야지. 이대로 포기 안 한다.
헤이마, 빨리 가자. 빨리.
아, 일단 끊자. 나중에 전화할게.
어, 수고했네. 계산이야. 우리 미숙임이 최고지 뭐. <laughs> 에휴, 자, 나는 약속 있었어. 먼저 나가볼게. 미숙임도 일찍 들어가라.
네. 사장님,
어,
공장에는 언제 가보실 거예요? 공장장님이 계속 말씀하시던데.
어, 안 그래도 내일 열 시에 만나기로 했다. 공장도 둘러보고 같이 점심 먹고 들어올게.
아, 예. <laughs> 네.
<laughs> 간다. <laughs>
다녀오세요.
음, 그래. <laughs> 이야, <laughs> 날씨 좋네. <laughs>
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들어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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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잡아, 잡아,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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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이 새끼들.
야, 마, 뭐하는 빨리 넣어라. 어, 넣어라.
아이씨,
빨리, 빨리, 빨리. 야, 마, 운전하, 운전, 운전.
아, 형님, 그러다 죽으면 어쩌려고.
안 죽을 만큼 찔렀으니까 어서 가자. 마음에 빨리 출발해라. 빨리, 빨리.
예? 아직도 안 오셨어요? 전화도 안 받으시고요. 어, 진짜 이상하네. 무슨 일이지? 예, 알겠습니다. 저도 계속 전화드려 볼게요. 예.
저, 병원에 데리고 가봐야 되는 거야, 이거?
병원은 무슨, 우리 지금 저 사람 납치한 기다. 뭐 놀러 온 줄 아나?
이러다가 죽을까봐.
약 사다 발라주면 된다. 일단은 너희 집에 가가지고. 야야, 야, 잡아, 잡아라, 잡아라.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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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저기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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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저기요, 저, 괜찮으세요? 저기요, 저기요.
어떡하는데, 어떡하는데?
야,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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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기요, 저기요. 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유진 아빠, 당신 괜찮아? 나, 나 보여?
경찰서에서 나왔습니다.
어, 예.
옆구리 상처가 깊지 않아서 다행이었습니다. 몇 가지 여쭤볼 게 있는데 괜찮으시겠습니까? 병원에 데려온 사람들 말로는 남자 두 명한테 쫓기고 계셨다던데 어떻게 된 겁니까?
저, 그게요.
사장님!
어, 은혜 씨.
아, 사모님, 이게 무슨 일이에요?
그러게 말이야.
사장님은 괜찮으세요?
어, 찔린 데 몇 방울 깨민 거 말고는 괜찮다고 하네.
아, 사모님 많이 놀라셨죠?
아, 이 양반이 더 놀랬지 뭐.
아니, 신고는 하셨고요?
어, 좀 전에 형사들 왔다 갔는데 허탕만 치고 갔어. 죽기 살기로 도망친 거 외엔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난대. 하긴 그런 상황에서 뭔들 제대로 보였겠어? 그 정신에 도망쳐 나온 것만 해도 대단하지.
네, 진짜 이만하기가 천만 다행이에요. 아...
형님, 우리 이러다가 잡히는 거 아이가?
야, 걱정하지 말라니까. 그 사장이 우리에 대해서 아는 게 없는데 신고해본들 무슨 수로 우리를 잡노? 오늘 일단 들어가서 쉬고 내일 상황 봐가면서 움직이자. 내려라. 아, 죄송합니다. 뭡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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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러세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왜 이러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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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K상사입니다. 네, 사모님.
아, 범인 잡았어. 어. 아, 잠깐만. 유진 아빠 바꿔줄게.
미숙이 많이 걱정했지?
그럼요. 이제 괜찮으세요? 아, 근데 아까 사모님 말로는 형사들이 그 허탕치고 돌아갔다던데 어떻게 이렇게 빨리 잡으셨대요?
어, 사실은 내가 그놈들 차 번호를 봤는데, 아, 근데 그 차가 어제 접촉사고 낸 차인 거 있지?
근데 사모님은 왜 저한테 사장님이 아무것도 모른다고.
아, 미스김. 아이, 그건 말이지.
그렇다면 어제 그 접촉사고도 사장님을 유인하려고 일부러 저지른 걸 겁니다.
아... 사장님, 이 얘기는 다른 사람한테 일치하지 마시고 다른 사람이 물으면 아무것도 모른다고 하십시오.
이런 경우에는 주변 사람들이 범인일 가능성이 많다면서 아, 자기가 시키는 대로 해라더라고. 그래서 병원에 온 친척들한테도 아무것도 모른다고 했다.
아, 예. 저 사장님, 저 핸드폰에 전화가 와서 나중에 다시 연락드릴게요.
그래, 그래. 나중에 통화하자.
왜 그랬습니까?
아, 저희는 형사님이 무슨 말씀하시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피해자가 당신들 차량 번호 정확히 기억하고 있고 차 뒷자리 시트에 피 묻어있는 거 확인됐고 굳이 국과수 결과 안 봐도 그 피는 김동국 피일 게 뻔한데 이래도 발뺌할 거야? 어?
그, 그게 그 사실은 저...
맞습니다. 저희가 그랬습니다. 아, 그 사업이 부도나서 쫄딱 망하게 생겼는데 돈 들을 구멍도 없고 그래서 그 사장을 데려다가 몸값이라도 좀 받아보려고 그래서 그랬습니다.
김동국 사장은 어떻게 알았어요?
아, 아, 청년 사업가 모임에 갔을 때 봤는데 사람들 말로는 김동국 사장이 규모는 좀 작아도 알짜배기 부자라고 그래서 그래서
예, 그래서 저희는 그 돈만 조금 뜯어낼 생각이었지 뭐 죽이거나 그럴 생각은 전혀 요만큼도 없었습니다. 그 칼로 찌른 건 형님이 실수로.
네, 범행 자백했고요. 여기 서류 정리되는 대로 검찰에 송치하려고요. 네, 네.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팀장님이 사건 어떻게 돼가나 물어보셔가지고요.
내가 뭘 알아왔는지 한번 봐봐라.
예?
김은혜 씨, 괜찮습니까?
나는 그냥 우리 회사 알짜배기라고, 우리 사장님 알부자라고 그냥 지나가는 얘기로 말한 거밖에 없는데. 오빠님 미친나? 아무리 돈이 급해도 그렇지 어떻게 사장님을 납치할 생각을 다 하노? 어쩌려고? 아, 내가 무슨... 죄송합니다.
진짜 어이가 없네.
하, 참. 이 무슨... 아, 미스김이 놀랬겠네.
아, 지금 그게 무슨 말이야. 당신 은혜 씨 오빠한테 죽을 뻔했어.
인수인계는 확실하게 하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 다 알면서 같이 일한다는 것도 좀 그렇고. 어쨌거나 십 년 동안 고생했는데 오빠 때문에 이렇게 그만두게 돼서 나도 마음이 안 좋다.
예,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빨리 회복하세요, 사장님. 그만 가보겠습니다.
어, 웬일이세요?
아, 네. 이 김은혜 씨한테 볼 일이 좀 있어서요.
네? 저한테 무슨...
김동국 납치 사주 혐의로 긴급 체포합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사주라니. 아, 그럼
아니에요, 사모님. 아니에요, 사장님. 아니, 뭐가 잘못된 걸 거예요. 전 진짜 아니에요. 아.
예? 김기현 동생이 김동국 사장 회사에 경리예요?
어. 내 생각엔 김동구에 대한 정보를 준 사람이 김은혜 같은데.
딱 감이 오네요. 그러면 공범일 가능성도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솔직히 얘기해보라고. 김은혜도 연관돼 있죠.
아, 아니라니까요.
그러면 잡혔을 때 왜 말 안 했어? 김은혜는 내 동생이다. 김동국 사장 회사에서 경리로 일하고 있다. 김기현이 이렇게 말했어야 되잖아. 근데 왜 숨겼냐고. 어?
죄를 지었으면 다 같이 벌을 받아야지. 누구는 전과자 되는데 누구는 면제받고. 그럼 너무 억울하잖아? 안 그래?
사실은 이 일 계획한 사람이 은혜 누나입니다.
아씨.
에이, 무슨 일이고 또. 아이고, 가시나 방 꼬라지 좀 봐라 이거.
아, 문 닫아라.
아이고, 니도 가방 샀나? 이거 무슨 똥 아이가 이거? 이 비싼 거 아이가?
아, 몰라. 아, 왜?
니 월급으로는 택도 없을 낀데 무슨 돈이 사서 샀노?
아, 좀 짜증나니까 나가라고.
무슨 돈으로 샀냐니까? 가만나?
아, 뭐라노? 머리가 감꾸러워. 아, 빨리 나가라고.
어디서 났지?
야야, 미스김아.
예.
어, 일로 와봐라. 여기에 돈이 안 맞는데? 장부에서 한 삼천만 원이 빈다.
예? 삼천씩이나요? 그럴 리가 없는데. 내가 뭘 빼먹었나?
<laughs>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다더만은 다시 한번 확인해봐라. 뭐 하나 빠졌는갑다. 확인하고 나면 얘기해주고.
예.
뭐? 돈 벌 건수?
어, 어디 돈 벌 데 좀 없나?
야, 니는 직장에 있으면서 또 무슨 일을 하려고?
니 혹시 회사 돈 빼돌렸나?
아니, 너무 사고 싶은 백이 있는데 그만한 돈은 없고 나중에 채워 넣으면 되겠지 싶어서 공금으로 일단 샀는데.
그래서 채워내야 될 돈이 얼만데? 삼백. 그럼 뭐?
삼천만 원. 조금 더 넘는데.
가시나 이 간땡이가 부었네. 아, 내 니 사고 칠 줄 알았다. 아씨. 아씨. 근데 은혜야, 삼천이라고. 내한테 좋은 투자건으로 건수가 하나 있긴 있는데.
진짜?
그래. 근데 내가 돈이 없어서 포기했는데 거기에 투자하기만 하면 두 배 수익 올리는 건 시간 문제라니까.
그래? 그러면 그거 우리도 한번 투자해볼까?
투자금이 없다 아이가. 그래서 하는 말인데 은혜야, 네가 이왕 사고 친 김에 오천만 원만 더 땡겨온나?
어? 지금 삼천만 원도 못 채워서 난리구만. 오천만 원을 더 빼오라고?
야, 오천만 원 투자하면 일억이 들어온다니까. 그걸로 딱 공금 채우고 남은 이천만 원 가지고 니하고 나하고 반팅하면 좋잖아. 어?
오십.
받으시.
받고. 올인. 에이, 난 죽었어.
아, 이게 애매하네. 어리. 아, 미안해서 어쩝니까?
와, 잠깐.
와, 아, 잠깐만요. 거, 광땡인데 이거. 와. 아, 아, 씨.
아재야.
아.
그 돈이 어떤 돈인데 그걸 가지고 도박을 하노? 투자한다며? 이번엔 진짜라며?
야, 그거 한 방이나 투자 한 방이나 어차피 똑같은 거 아이가. 재수 있으면 터지는 기고 없으면 쪽박 차는 기고.
하, 참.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하나? 오빠 니 말 믿고 빼돌린 돈이 이억이 넘는데 이제 난 어쩌라고? 아, 어쩌라고? 아. 어. 며칠 전에 사장님이 지방 공장 부지를 팔아서 지금 회사에 현금 삼억이 들어와 있거든. 그걸 우리 걸로 만들자.
뭐? 삼억? 어떻게?
납치.
나, 나, 납치?
납치를 해서 몸값으로 삼억을 받은 다음에 회사 돈을 채우고 난 회사를 그만두고. 어떻노?
어, 지금 공장 앞에 대기하고 있다.
또 어제처럼 실수하고 하면 안 된다. 오늘은 무슨 일 있어도 성공시켜야 된다고. 만약에 상황이 어려우면 칼 써라. 대신 살짝만. 절대로 죽이거나 하면 안 된다. 알겠지?
그래, 나도 그런 거 좀 알고 있다. 어, 이따 전화할게.